오늘 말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선지자들을 통해서 기록된 이 모든 것이 인자에게 그대로 일어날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인자는 예수님 자신을 뜻합니다. 어, 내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할 것이다. 나는 죽을 것이지만 삼 일 만에 살아날 거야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어, 앞으로 본인이 당하실 십자가 사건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 앞으로 본인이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까지도 말씀을 해주십니다. 자, 근데 이 예수님의 말을 듣는 제자들은요, 이게 예수님이 지금 도대체 무슨 말을 하시는 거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깨닫지 못했습니다. 아, 무슨 비유를 말씀하신 건가? 아니면 뭐, 뭐 여러 가지로 추측을 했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미 알죠. 예수님은 그 말씀하신 그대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음을 말이죠. 근데 이 당시 제자들은요, 이 말을 아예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성경은 이를 두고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감춰진 것이기 때문에 제자들이 이해를 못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감춰졌다. 감춰졌다는 것이 뭘까요? 어, 제가 한번 어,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저 자신을 감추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현재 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카메라의 렌즈를 가리거나 아니면 제가 이 렌즈 시야의 밖으로 나가면 감춰지겠죠. 아니면 저를 안 보이게 어떤 뭐 커튼이나 천막 같은 걸로 덮거나 말이죠. 자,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감춰진 것이 될 것입니다.
감춰진 것은 곧 보이지 않는 것을 뜻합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이 감춰진 것이죠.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이 혹시 저희들보다 지적 능력이 떨어지거나 이해력이 떨어져서 이해를 못했던 것일까요? 우리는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을 알지만 제자들은 이해를 못했다고 하는데, 제자들은 어, 좀 떨어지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해를 못했던 것일까요? 전혀 아니죠. 그들 중에는 심지어 돈 계산을 해야 하는 세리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도 있었, 사람도 있었습니다. 자, 그들은요, 일반인 수준의 평범한 이해력과 평범한 지적 능력을 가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 딱히 뛰어나다, 엄청나다라고는 할 수 없지만 그렇다고 딱히 모자라다라고도 할 수 없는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의 말을 알지도 이해하지도 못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감춰졌기 때문에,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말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우리에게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 감춰진 말씀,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 내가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그대로 죽었다가 부활할 거야 라고 한 그 말씀이 복음의 핵심 중에 하나죠. 근데 이, 이 말을 제자들이 이해하지 못하면 어찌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어, 물론 제자들은요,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성령 강림 이후에 예수님의 여러 가지 말씀들을 깨달아 알게 됩니다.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내주, 내주하시고 나서 어, 여러 가지로 그 말씀들을 깨닫게 하십니다. 어, 근데 마치 성령님이 내주하기 전 제자들의 모습들이 어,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크리스천들과 별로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심지어는 교회 안에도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 중에도 말이죠. 어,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감춰진 것들을 보고, 어떻게 해야 예수님께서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대로 죽었다가 살아나는지를 믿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구원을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것일까요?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우리가 바로 다음 말씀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바로 다음 말씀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자, 이번에는 장면이 전환이 되어서 어떤 한 맹인이 예수님께 고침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맹인은 예수님께 이렇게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자, 이 간절한 외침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맹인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대답합니다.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자, 이 맹인의 대답에 예수님께서 놀라운 말씀을 하세요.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리고 맹인은 예수님의 말씀과 동시에 눈이 떠지고 보게 됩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는 말은요, 단순히 맹, 맹인의 눈이 고침받았음을 그것만을 의미하는 선포일까요? 아니면 영혼의 구원까지 선포하신 것일까요? 당연히 후자일 것입니다. 맹인이 간절히 원하는 것은 보는 것이었습니다. 그 맹인은요, 다른 평범한 사람들은 누리지 못하는 보다라는 것을 어, 평생, 어쩌면 평생 동안 누리지 못하고 살아온 사람일 것입니다. 그 상대적 박, 박탈감과 괴로움, 사람들로부터의 멸시, 온갖 살아오면서의 어려움과 서름들, 결, 전부 다 그가 보지 못하기 때문에 겪은 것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맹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요, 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했던 것입니다. 주여 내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심지어 이 다윗의 자손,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외쳤죠. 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은요, 메시아라는 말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군중들이 예수님 보고 선생이고 랍비라고 표현을 했지만 이 맹인에게 예수님은 구약의 선지자들이 말한 메시아였습니다. 이 맹인은 눈은 바로 보지 못해도 그 누구보다 예수님이 누구인지 제대로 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맹인은 예수님께 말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말이죠. 그리고 구약의 선지자들이 말한 그 메시아에게 자신 인생의 최대의 소원을 말합니다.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나 예수님이 맹인에게 주신 것은 어, 맹인이 원한 그 인생 최대의 소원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자 진정 그 맹인에게 주고 싶었던 것, 바로 구원을 주십니다. 음. 예수님을 제대로 본 맹인, 바로 본 맹인에게 주어진 것은 구원이었습니다. 비록 육신의 눈은 감겨 있었지만 예수님을 수많은 군중들은 랍비라 했지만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인식한 것, 그것이야말로 누구보다 예수님을 제대로 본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어, 반주 부탁드립니다. 제자들은요, 예수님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에게 감추어진 그 말씀을 성령님께서 제자들 안에 내주하시게 되면서 이해하게 되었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들도 제자들과 마찬가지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믿을 수 없습니다. 마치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이 감추어져 이해하지 못했던 것처럼 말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랍비나 선생이 아닌 메시아로서 우리를 구원할 자로 인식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바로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근데 그 사실이 우리에게 믿어지고 십자가의 죽음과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과 그 보혈의 공로로 우리가 구원받은 자임이 믿어지려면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순간순간마다 눈이 떠, 뜨여진 맹인처럼 예수님께 외쳐야 합니다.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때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 구원하였느니라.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신앙생활에 진정으로 이 주님을 향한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하는 이 외침이 멈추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알기 원합니다. 바로 알기 원합니다. 어설프게 알고 편협하게 아는 것이 아니라 진정 예수님을 깊이 있게 알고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우리의 메시아, 메시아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어지기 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맹인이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외쳤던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주님을 향한 이 간절한 외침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과 보혈의 공로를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또한 구원받은 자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어지기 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님, 우리가 말씀을 온전히 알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말씀이신 예수님을 더 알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에 대한 깨달음과 이해가 있기 원합니다. 어, 주님, 우리가 눈 감은 자처럼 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눈을 띄워주신 그 맹인처럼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의 전체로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하는 이 외침이 끊이지 않게 하시고, 주님, 우리가 말씀에 눈뜬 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눈뜬 자로, 복음의 눈뜬 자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삶이, 우리 인생이 주님 것이길 원하고, 우리 삶이, 우리 인생이 주님을 향한 찬양과 고백이길 원합니다. 맹인이 고침받았을 때에 하나님을 찬양한 것과 같이 우리 삶의 전체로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인생을 주님께 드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기도문 하심으로 주일날 중고등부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